안녕하세요, Ludio입니다. 불멸의 영웅 친구들이 공개됐는데 이쁜 여캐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. 아주 행복합니다. 이번엔 그 중에서 제리를 바꿔볼 겁니다. 이번 제리 너무 귀엽고 이쁘게 잘 나왔네요. 처음 바꿔볼 건 왼쪽 눈동자를 살짝 내려줄 겁니다. 티 안 날 정도로 진짜 조금 내려줄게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티가 안 나게 바꾸면 그게 의미가 있나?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. 뭐 어쨌든 나중에 다시 바꿔보고 앞머리를 바꿔볼 건데 제가 대머리 같아 보이지만 사실 눈썹을 다 가리는 앞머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머리를 좋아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제리도 눈썹을 가리는 앞머리로 바꿔볼게요. 괜찮네요. 그리고 제리 입이 이가 살짝 보여서 좀 바보같이 귀엽지 않나요? 근데 또 입 다문 것도 궁금하니까 그렇게 바꿔볼게요. 이것도 나름 귀엽네요. 그리고 예전에 제가 도트로 제리 머리를 풀어봤는데 여기서 안 풀어볼 수가 없겠죠? 야, 이쁘다. 그쵸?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참 마음에 드네요. 캐릭터성은 좀 죽겠지만요. 아까 눈동자를 너무 조금만 바꿔서 마지막으로 살짝만 더 바꿔볼게요. 저희 쪽을 쳐다보는 걸로 바꾸면 꽤나 이쁘겠죠? 마지막으로 마무리해주면 불멸의 영웅 제리 바꾸기 끝입니다. 역시 이것도 나름 괜찮네요. 다른 불멸의 영웅 친구들도 기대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